올림피아 이 일차 파이널입니다. 먼저 비키니 순위입니다. 오 위에는 이사 페치니, 사 위에는 로우라 차파도스, 삼 위에는 애슐리 캇와셔, 이 위에는 지난해 올림피아 챔피언이었던 모린 블랭퀸스코, 우승에는 제니퍼 도리가 차지하며 다시 한번 타이틀을 탈환하였습니다. Men's Physique 결과입니다. 오 위에는 디에고 몬테네그로, 사 위에는 엠마뉴엘 헌터, 삼 위에는 에린 뱅크스, 이 위에는 브랜든 헨드릭스, 우승에는 라이언 테리가 차지하며 긴 커리어 최초 우승을 차지하였습니다. 클래식 피지크에선 박재훈 선수가 본선에 출전하며 뜨거운 관심을 받았는데요. 저지들은 파이널 첫 번째 confirmation 라운드에서 오 위부터 십 위까지의 선수들을 모두 호명하였습니다. 박재훈 선수는 당초 목표였던 클래식 피지크 올림피아 십 위를 기록했습니다. 구 위에는 이란의 바이드 바드페이, 팔 위에는 마이크 서머펠드가 차지했습니다. 지난해보다 더욱 사이즈를 올림과 동시에 컨디셔닝을 완벽히 준비했던 마이크 서머펠드가 오 위에서 팔 위로 순위 강등이 이루어진 것으로 미루어 보아 전체적인 competition 레벨이 지난해보다 치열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칠 위에는 웨슬리 비셔스, 육 위에는 마이클 다보울, 오 위에는 테렌스 러핀이 차지하였습니다. 테렌스 러핀은 사전심사 막바지 브리온 앤슬리에게 밀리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는 파이널에서도 변동이 없었으며 브리온이 탑사에 포함돼 비교심사가 진행되었습니다. 라몬 디노와 크리스 범스테드의 격차가 좁혀졌음에도 크리스 범스테드는 크리스 범스테드였습니다. 완벽한 모습으로 나타난 크리스 범스테드는 다섯 번째 타이틀을 차지하였으며 이 위에는 라몬 디노, 삼 위에는 오로스 칼렌시스키가 차지하였습니다. 브리온은 weight cap이 올라가 클래식 피지크에서 다시 한번 베스트의 모습을 만들어내며 여전히 건재함을 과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픈입니다. 사전심사 때보다 다소 이른 저녁 시작한 오픈 보디빌딩에서 거의 대부분의 선수들이 전일 사전심사 때보다 훌륭한 컨디셔닝으로 무대에 올랐습니다. 특히 하디 추판과 데릭 런스퍼드는 더욱 근육이 꽉 찬 형태로 나와 훌륭한 근육 분리도를 보였는데요. 하루 만에 큰 변화를 만들어낸 하디와 데릭에 비해 삼손은 전날 사전심사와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브랜든 커리는 식중독으로 인해 사전심사에서 작아진 사이즈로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파이널 때는 사전심사 때보다 더욱 커진 모습으로 앤드류 작가의 사, 오 위 쟁탈전에서 오 위를 확실히 가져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후에 callout에서는 토니 오버튼과 마이클 크리조가 칠 위와 팔 위의 자리를 놓고 경쟁했으며 리건 그라임스와 찰스 그리핀이 구 위와 십 위의 자리에서 경쟁했습니다. 하산 모스타파와 안드레아 프레스티가 가장자리인 십일 위와 십이 위의 자리에서 경쟁했습니다. 파이널 callout에선 티오 레규리어와 로만 플리치가 십삼 위와 십사 위의 자리에서 경쟁했으며 필 클라와 저스틴 샤이어가 십오 위와 십육 위의 자리에서 경쟁했습니다. 이후 저지들은 마지막으로 사전심사 탑쓰리였던 삼손과 데릭 하디를 호명했는데요. 전일보다 더욱 꽉 찬 볼륨감과 컨디셔닝으로 나타난 데릭 하디와 달리 삼손은 비교심사가 진행될수록 수분이 터지는 듯 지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알기 쉽게 표현하자면 삼손은 사전심사에서 본인이 준비한 무기를 모두 사용한 느낌이라면 하디와 데릭은 파이널을 위해 또 다른 무기를 준비한 느낌이었습니다. 굉장히 재미있었던 점은 전면에서 하디가 우세했다면 그 격차가 줄어들었고 후면에서 데릭이 우세했다면 그 역시 파이널에선 격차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만큼 두 선수 모두 파이널에 집중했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치열한 접전 끝에 결국 우승에는 데릭 런스퍼드가 차지하였습니다.
이 위를 했던 하디는 결과 발표 직후 데릭을 축하해 주었지만 시상 이후 포토타임에서 두 번째 포즈를 요구하자 메달을 제거한 뒤 진행자 밥 치크릴로의 만류에도 자리를 떠났습니다. 개인적으로 많이 아쉬운 장면이며 우리가 하디 추판을 이야기할 때 두고두고 회자될 흑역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나머지 결과입니다. 삼 위에는 삼손 다우다가 차지했는데요. 파이널 때 두 선수에게 밀리는 모습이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사 위에는 브랜든 커리, 오 위에는 앤드류 잭이 차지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올림피아 이 일차 파이널까지 모두 리뷰한 TFE 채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